왜 날 두고 가냐는 원망과 이제는 볼 수 없다는 눈물 대신 좋은 추억에 대한 감사와 앞으로의 삶에 대한 격려로 세상의 모든 앤디에게 세상의 모든 우디가. 잘가 파트너.
인생 명작 서평 대상작에 수상되신 잉님의 토이스토리 3에 대한 서평이었고요.
화선지에 먹으로 그려올린 애니메이션 영화.
카페 내 회원 작품 서평 이벤트의 대상작 1223 헤일로님의 단편 연모에 대한 서평이었습니다. 단편 연모는 공교롭게도 인생작 서평 대상작에 선정되신 잉님의 작품이었네요.
시간이 지나 자연스럽게 잊었던 소중한 것이 자신을 잊지 말아달라며 존재감을 드러낼 때야말로 찬란한 슬픔이라 이를 수 있는 것 아닐까.
이건 저도 정말 재밌게 본 영화 코코에 대한 청안묘님의 서평이었습니다.
스토리 박힐 땐 우동이즘 스토리텔링.
이렇게 제 채널을 홍보인지 서평인지 알 수 없는 이런 식으로 남겨주신 분도 계셨고요. 9월 21일 자정을 기준으로 마감일을 잡아뒀었죠. 그 시점으로 기준 수상작들을 선정을 했습니다. 동률 추천의 경우에 댓글의 수를 1순위, 조회수를 2순위로 기준 삼아 선정했고요. 여러 작품을 내셔서 동시에 여러 작품이 다 수상권 안에 들어가신 분들도 계셨는데 다양한 분들이 골고루 상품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이벤트였으니까 수상은 1인당 하나씩만 받는 걸로 제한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잉님의 경우 대상을 수상하셨는데 추천 수로만 보면은 다른 작품들도 다 수상권 안에 들어가 계세요. 하지만 이럴 경우 가장 높은 상에 해당하는 대상만 드린다는 점, 이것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의 본문과 댓글, 카페에도 공지해 놓을 테니까 상품 받으실 주소랑 전화번호, 그리고 실명과 닉네임, 이 네 가지를 꼭 다 보내주셔야 택배를 보낼 수가 있어요.
우동이즘.
이게 1회 때 했었던 창작 소설 백자장보다는 아무래도 관심이 덜 갈 것 같아서 좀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제 생각보다는 참여를 많이 해주셔서 기획하고 진행했던 진행자로서는 참 뿌듯했던 그런 이벤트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선물 후원해주셨던 분들도 모두 감사드립니다.
어떤 소설은 희극이 되고 어떤 소설은 비극이 된다. 아 뭇 애련이기로니 온 마음 벅차도록 울릴 수 있다면 나 애석한 정재를 따라 춤을 추리라. 카페 회원 잉님의 단편 연모에 대한 요 며칠님의 서평 중에서.